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가까운 곳에 농장을 왔는데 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어, 요 사장님이 창을 초창기 창부터 가지고 계셨던 분이라 어, 원종이 많아요. 이렇게 이게 자연군생 한 모짜리고, 그래서 종자는 안 팔고요, 씨앗만 이렇게 이렇게 자구만 팔아. 이렇게 새끼들. 이게 초창기 들어왔던 스프레드, 스프레드 이제 마리아과인데, 와, 엄청 크네요. 잎장 하나가 엄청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여기 사장님은 이렇게 아주 대품은 안 팔고 이렇게 자구만 번식을 해서 자구만 팔아요. 근데 오래돼 가지고 멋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맑은 색깔도 있고 물드는 색깔도 있고. 저 사장님이 지금 이사하시느라고 지금 요렇게 아이들 돌보지는 못했는데, 어, 보세요. 요 아이가 오렌지 에보니인데, 요 자구는 오리, 오렌지 에보니에, 어, 원래 기본의 모습이 나오는데, 요 아이는 이렇게 변이가 돼가지고 잎장도 다르고 색감도 다르고, 그래서 요 자구만 줘요, 요 사장님이. 그리고 요 아이들이 이렇게 초창기 나왔던 아이들이라 얼굴이 굉장히 예뻐요. 제가 요 아이도 사장님한테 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자구를 띄워주세요. 이렇게 보면서 어, 굉장히 예쁘죠. 이게 전체를 달라고 그러면 째려봐요, 사장님이. 다 달라고 한다. 이 아이도 초창기 들어왔던 빅터, 빅터예요. 이 빅터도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예요. 오랫동안 기르면. 저도 좀 가지고 있는데 초창기 들어왔던 아이들. 이쪽으로는 사장님이 이렇게 이게 동네 분들한테 이렇게 키핑을 주셨던 곳이고, 제가 여기 곰마리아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예, 생장점도 없어졌어요. 이게 곰마리아. 이게 초창기 들어왔던 아이들인데, 오, 잎장 하나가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제 손가락 마디보다 훨씬 크네요. 이 아이도 오리지널 곰마리아예요. 변이도 많이 오고, 사장님이 자구를 계속 이렇게 자구를 떼가지고 이렇게 계속 번식을 해요. 그래서 이 집 제 물건들이 품종이 좋아요. 음, 요즘에 시장에서 나오는 아이들하고 어, 많이 달라요. 와, 요 아이도 가져가야 되겠다. 너무 멋져요. 환엽도. 어, 에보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색도 예쁘지만 이렇게 그린색 계열에 있는 아이들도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사장님이 이거 주실라나 모르겠는데 일단 달라고 떼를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자구들이 이렇게. 사장님 나 얘 주세요. 바닥에 있는 애. 아니 바닥에 있는 애 내려놨어.
아유.
걔는 자구 또 없어요?
하고 저기 하나 간 것 같은데?
나 이거 곰마리아 떼달라 그러면은 뭐라고 하실라나? 아, 웃지 말고요. 요, 요 옆에 지금 이렇게 보이는 애 요 하나 떼줘 봐봐요. 칼 가져오세요.
아니 그냥 잘 뛰어봐요.
안 돼.
안 돼, 여기.
예?
잘 안 된다고.
그럼 손으로 사장님이 하셔. <gasps> 세상에 요거 보세요. 와, 와, 예쁘다. 우리 이 작가님이 차에다 실을 데 없다고 소리 지르시네. 아, 이, 실을 데 없으면 이거라도 가야지. 아니 누가 이런 걸 이렇게 맨날 주, 주지도 않는데. 와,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건 이렇게 국민이 아이들인데 사장님 이렇게 번식을 해놨어. 나 안 태우고 가면은 나 걸어갈게.
내가 태워다 줄게.
<laughs> 나 안 태우고 간다고 싫, 싫을 데 없어.
응. 내가 태워다 줄게.
사장님 나 아까 조그맣다 봤는데 요거 있잖아, 요거.
예?
네, 아니 옆에.
이거?
걔는 안 주실 거고.
쟤는 안 주지. 쟤는 곰탱이 지금 완전 변이 변이 곰탱인데. 예, 예, 예.
사장님, 어, 예, 보이는 애 지금 그 아이.
가져가야지. 가져가세요.
나는 기껏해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와.
예.
바빠가지고.
딴 사람들도.
여기 사장님이 아직 이사를 다 못 하셨어요. 저쪽에도, 저쪽 농장에도 물건이 많은데 오늘은 짧게. 더 좋은 애들도 많은데 안 가져오셨네, 사장님. 이제 막 이사하는 중이래. 와, 이 아이들 보세요. 자구들이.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도 오, 되게 멋지다. 이거 초창기에 나왔던 시리우스 같은데.
모르는 사람한테 백날 팔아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 응.
사장님, 얘, 얘, 얘도 멋있다. 나 오늘은 왜 그린색에 이렇게 빠져있지?
예?
네.
왜 또 그린색에 빠져있어 오늘은?
우리 집에 빨간 것들이 많아가지고.
아, 그래서 그런 거야?
예, 예. 레드도 많고.
응.
이게 원래 요즘에는 시장에 가도 요 그린색이나 이런 황금색이 없어요.
잘 없더라고요.
응.
나도 가끔 시장 조사는 가는데,
얘는 아까 안 준다고 그랬죠.
응, 걔는 자구 내년에 하나 떼어줄게. <laughs>
아이고, 내 사장님을 못 믿어. 내년에는 여기 오는 도매인들이 얼마나 많은데 나를 내년에 떼어준다 그래. 아이고 참.
그거는 저기 뭐야, 여기 가서 자구 하나 뛸까?
네, 요 얘를 줘요.
여기 큰 거로 띄어?
네.
얘는 좀 비싸, 몸뚱이가 비싼 애라 다 안 팔거든. 그, 그나마 올해 자구 다른 거야. 저거 작년에 그 공주 사장님 있잖아.
네.
팔라는 거 안 파는 거야 이거. 자구, 자구, 자구 낸다고 내가 안 파는 거거든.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